역시 등산은 풀매하고 해야 제맛이지. 매봉산에 올 때마다 샵 갔다 오느라 아주 너무 즐거워. 어, 깜짝이야.
아이고, 아이고, 이게 누구야?
아이!
아유, <laughs>
아이고, 이게 누구야? 조매력 씨.
아유, 아유, 오랜만입니다.
아니, 매봉산에 무슨 일이에요?
여기 등산하다가, 아이고, 풀매하고 누가 이상한 말을 하고 있길래 뭐 하는 놈인가 하고 와봤어요.
예. 아유,
<laughs>
아니, 매봉산에 원래 등산을 해요?
아, 자주 하는데요.
강남 사시잖아요.
<laughs> 아니, 이거 맞아? <laughs> Country roads, take me home.
She taught me to yodel,
And in this library, where night is blind. 아유, 나는 처음에 매봉산 얘기를 하길래 도곡동에 매봉산이 있는 줄 알았어. 매봉역 앞에.
<laughs> 아, 그러네.
<laughs> 그래서 촬영장이 가깝겠구나 하고 왔는데 40분 찍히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나도 어제 알았어. 나도 매봉산이 되게 먼 데인 줄 알고 검색했는데 옆 동네더라고.
네.
그래서 어? 아, 매력이가 고생하겠구나. <laughs> 수요다가 초반 올라갔을 때부터 나한테 카톡 했었잖아요.
아, 맞아요. 너무 재밌게 봤어요.
날 언제 불러 막 하면서.
그리고 세진 씨가 나오더라고요. 형, 저는 언제쯤 나가면 되나요? 이렇게 연락을 드렸던 거예요.
맞아, 맞아. 기억나.
네.
아직 그 카톡 내용이 기억나. 그 인터뷰 많이 안 하잖아. 하나?
뭐 이게 가끔 하는데 잘 안 하려고 해요. 제가 생각보다 이 가치관의 변경이 좀 <laughs> 철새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도 해외에서 인터뷰 오면 하잖아.
당연히 하죠. <laughs> 머리가 사대주의인 사람이라. <laughs> 그 아메리카가 탤런트에서 연락을 받은 적이 있어요.
아, 진짜?
<laughs> Country Road, Take Me Home Country Road 노래를 부른 게 많이 이제 조회수가 바이럴이 됐었거든요. 예.
난리가 났었지. 많이 수준이 아니었지.
그래서 그게 약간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동양인이 그런 자기 컨트리 노래를 부르니까 좀 신기했나 봐.
약간 우리 눈에는 백인이 우리 트로트 부분은 그런 느낌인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정선아리랑 부르는 그런 느낌인 거였죠. 메이킹을 해서 오더라고요. 그 작가님이 내가 동양인인데 컨트리 가수가 되고 싶어하는 <laughs> 네, 구성을 짜서 이제 면접을 봤었어요.
구성을 짜왔어.
그래서 스카이프까지 통화를 하고, 아, 내가 가서 컨트리 <laughs> 가수를 그거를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제2의 존덴벌 꿈꾸미도 이런 거 할 수도 없잖아.
네, 그래서 안 간다고 했습니다.
아, 그건 네가 만약에 yes 했으면은 진짜 그냥
저는 그리고 또 대다수의 분들이 안 믿으시는데 그 무대 공포가 좀 심해요.
지금도 이제 여기 <laughs> 카메라가 있으니까 제가 보니까 울렁증이 생겨가지고.
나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너무 나는 아쉬웠던 거야. 가수가 되려고 하는 건 아니야. 나는 그냥 즐거워서 하는 거고 이런 포지션 갖고 있고 사람 앞에서 하는 게 좀 부담돼 이런 말을 하지만 그것만 넘어설 수 있으면 얘는 대단하게 갈 것 같은 거야. 내가 보기에는 막 그 구상도에서 보냈잖아. 야, 이런 거에서 나랑 극복 프로젝트 해볼래. 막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이게 막 극복의 문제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네 안에 큰 어떤 어려움인 것 같더라고.
각자의 무대가 있는 법이야. 나는 이제 온라인상에서 영상으로 사람들 앞에 보여주는 거, 그게 거기에서 나는 내 모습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것 같더라고. 형은 정말 무대 체질이야.
나는 무대 체질.
<laughs> 무대 체질이야.
나는 어딜 가나 많은데.
아니 여기서 보고 있는데 무슨 정극을 하고 있어 혼자. <laughs> 아니 분명 그 작가님이 대본 없다 그랬는데 뭘 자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 또 혼자만의 시간을 산에서 갖는 게 언제나 즐거운 일이지.
어찌됐건 뭔가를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오잖아. 근데 내가 그 기대치에 부응하지 못할 거에 대한 걱정이 엄청 큰가 봐. 내가 어디서 이런 얘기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게 되게 큰 것 같더라고. 내가 이거를 알게 된 게 고등학교 때야. 고등학교 1학년 때. 우리 학교는 전교생이 2,000명이 넘었거든.
되게 큰 학교네.
<laughs> 근데 한 학년에 이제 그래도 700명 정도인 거지.
되게 큰 학교네.
그런데 이제 연 행사로 합창대회를 해. 어렸을 때부터 요들송을 불러가지고 그 취미로 음악 선생님이 그거를 알아보신 거야. 합창대회 때 채점 시간에 너가 나가서 요들송을 좀 불러달라 부탁을 한 거야.
아, 그 브레이크 타임으로 이용해서.
700명 앞에서. 내 첫 무대였어 그게.
그 남고야 공학이야?
남고.
남고. 그 분위기 잘 안 타면 되게 이상해지는데.
아 근데 우리 반 애들이 진짜 나왔을 때 너무 열심히 해줘가지고 너무 고마웠는데 그 압박감이 진짜 크게 오더라고. 시간이 다가오니까는 울렁거리고 실제로 화장실에서 토를 하고 올라갔어.
아, 첫 무대 하기 전부터. 그날은 기대 충족시켰어, 네 생각에는?
무대를 하긴 했어.
하긴 했어?
그 후유증이 너무 크게 갔어. 그 뒤로도 계속 앓아 누워 있었고 그런 무대 공포를 안고 살면서 방송 이렇게 스트리머라는 직업, 유튜버라는 직업을 하면서 나도 형이 말한 것처럼 무대를 서야 되고 그거에 대한 니즈를 느꼈지. 그래서 이거를 좀 부셔보고자 그 당시에 이제 또 나랑 이렇게 방송 같이 오래 한 이제 우악구 <laughs> 형님이라고 있는데 이제 <laughs> 결혼을 하셨어.
아, 그 즈음이었구나.
그 즈음에. 그래서 그 형이 나한테 이제 축가를 부탁을 한 거야. 그래서 나는 당연히 해야지 해가지고 좀 경험을 좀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다른 동료 스트리머 분들하고 한강에서 버스킹을 열었어. 400명 가량이 온 거야.
그러니까 네가 예상했던 것보다 되게 많이 왔.
나는 그냥 한 50명 정도 와서 도란도란 하고 갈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이 와버린 거야, 사람들이.
나도 기억나. 나도 여의도 이렇게 내려서 한강 쪽으로 걸어가는데 어디지 어디지 하는데 아 저기구나 싶을 정도로 그냥 사람들이 이만큼 이미 대기를 하고 있었어.
어, 어.
깜짝 놀랄 정도로.
나 잔디밭에서 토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그때 막.
기억나, 기억나.
막 병원 가서 링겔 맞고.
응, 응.
그러고 나서 이제 아 확실히 느꼈지. 이건 내 무대가 아니구나. 그리고 이제 와꾸형한테도 <laughs> 형님 죄송한데 저 축하 <laughs> 못할 것 같아요.
아 진짜?
예, 예, 그랬었어요.
그 기억나는 게 노래 조금 하다가 잠깐 마이크 내려놓고 이탈했다가 다시 와서 들었다가 이걸 몇 번을 했었어.
네, 맞아요, 맞아요.
온몸으로 한 다음에 그냥 앓아눕는구나 진짜로. 몸이 아프구나 이게 되게 느껴져 갖고 나도.
예.
그래서 실제 기억나. 그거 한 다음에 네가 방송에서 되게 위축된 모습으로 나의 한계를 봤던 것 같다 이런 얘기 했었어.
아, <laughs> 맞아. 저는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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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와, 형 이거 다 기억하는구나.
기억하지? 아 왜냐면 난 그만큼 왜?
나는 갑자기 미안하네. 나 형에 대한 걸 별로 기억이 안 나가지고.
<laughs> 괜찮아. 내가 너의 팬이었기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여기까지 네가 온 것도 대단하기도 하고 그 중간에 네가 되게 무슨 생각을 했었을까 궁금한 게 사실 너는 맨날 말하지만 게임 스트리머잖아. <laughs> 근데 얼마 전에 그것까지 했더만 게임 채널조차도 사생활 채널로 바꿀 거다. 그 중간에 그 시기는 괜찮았어? 왜냐면 음악으로 인정받겠다는 생각은 없었을 거 아니야 처음에는.
전혀 없었지, 나는.
정말 그건 네가 그냥 좋아하는 거였을 거고 노래 부르는 거.
그렇지, 그냥 노래방에서 요들송 부르고 그냥 이상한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는 애였어. <laughs> 그냥 그런 애였는데 이게 여기까지 올 줄 몰랐지, 나도.
나도 취미가 일이 되면 좋은 거다라는 파긴 하지만 혼란이 있긴 하단 말이야. 내가 그냥 재밌게 하고 싶을 때만 하던 거랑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내가 해야 되는 순간이 있을 때.
많지. 아, 진짜 많아. 오페라 유령할 때 그거 진짜 <laughs> 많이 느꼈어.
아 진짜? 아 근데 이번에 대박이긴 하던데.
아, 근데 생각보다 오랫동안 해오지 않았고 전혀 모르다 보니까 일단은 공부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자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응. 응.
이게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laughs> 이렇게까지 마음고생, 몸고생하면서 준비를 해가지고 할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긴 해, 가끔.
아,
원래 보통 이제 게임을 주로 많이 했었고, 원래 한 방송 막 12시간씩 게임만 하고 이랬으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제 돈 벌어서 되게 조촐하게 이렇게 <laughs> 야금야금 키워나가던 거였는데, 뭔가 점점 사람들이 기대치가 좀 높아지고 사람들이 또 원하니까 그 뭔가 그런 시절이 그리운 거야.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약간 에어컨 바람 쐬면서 게임하던 <laughs> 시절. <laughs> 이게 조금
맞아. 이게 하다 보면, 그러니까 한 번은 막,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이 즐겁고 내 커리어에 감사하면서도 그 한 번씩 현타가 올 때 있어, 진짜로. 너무 영화 관련해서 배우는 인터뷰 너무 정말 귀한 기회고 너무 즐겁고 이렇게 하는데 가끔은 그냥 친구들이랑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팝콘 먹으면서 영화 보던.
그래. 나도 그냥 동료 스트리머들이랑 같이 게임하고 그런 시절이 너무 그리울 때가 많아.
외국 애들이랑 같이 영어로 얘기하면서 게임하고. 요즘 영어도 많이 못 해가지고 그게 그 싱크룸 컨텐츠를 하면서 다 한국 분들이니까 컨텐츠가 영어를 할 그게 별로 없어, 기회가.
어? 왜 영어 왜? 그러다 갑자기 영어 하면 되게 막히지 않니?
너무 막히더라고.
비대면 되고 나서 더 어려워졌는데, 근데 비대면 되고 나서 인터뷰 자체는 되게 늘어나고 있단 말이야.
<laughs> 맞아 맞아.
해외 분들이랑 만나긴 편하니까 인터넷으로. 그래서 난 매주 한 1, 2주씩 화상 영어 하고 막 이런단 말이야.
아,
그래서 한 1, 2주 정도 감을 찾고 인터뷰를 해야 그나마 좀 대화를 할 수 있고.
그러면 그분하고는 그 영어 할 때 그 사람을 약간 인터뷰해야 될 화자처럼 설정해놓고 해? 혹시?
아니, 아니야. 아니, 그렇게는 안 하고 그냥 수다 떨어. 우리는 ELS 같은 걸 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영어를 좀 가르치고 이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고 해서 초반에 얘기를 했지. 나는 한국에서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고 영어 감을 되찾기 위해서 이 시간이 필요하다. 영어가 내가 편하게 나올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쪽으로 가지.
아니, 형 영어는 왜 잘해?
응?
<laughs> 아니, 형 영어 너무 잘해.
영어를 못해! 너에게 그 질문이랑 똑같은 거야. 너 어디서 그렇게 영어를 많이 배웠어요? 하는.
아니, 나는 이거는 주둥이만 산 거고.
근데 넌 영어를 진짜 잘해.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이거 승국이 형한테 칭찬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를 머릿속에 항상 가지고 있는데.
난 사석에서 몇 번 말하고 다녀. 왜냐면 너는 어떤 순간에도 라이브 방송 중에서도 농담 섞인 말까지 할 수 있잖아.
나는
그거는
아니야. 이게 그렇게 착각을 하는데 비밀 하나 얘기하자면 내가 옛날에 그런 농담하고 하던 블랙 코미디를 했을 때 그거는 전부 대본이야. <laughs> 전부 공부해가지고 그리고 5시간 동안 그걸 던져.
Punchline 쪽. 그 중에 걸린 거.
그 중에 걸린 거를 3분으로 만드는 거야. <laughs> 되게 사람들이 내가 막 농담도 엄청 잘하고 막 그런 줄 아는데
이건 몰랐어. 야, 근데 그건 진짜 대단한 거야, 사실.
<laughs> 뭘 말해도 되게 거창하게 만들어요.
야, 그거는 약간
<laughs> 그러니까
노래도 너무 좋고.
아니 근데 저희 이렇게 해도 되는 거 맞아요?
응.
<laughs> 아니 이게 내가 말하다 보니까 우리가 자꾸 자꾸 딴 길로 새잖아.
어.
약간 우리 평소에 맥주 먹으면서 하는 얘기랑 별반 다를 바가 없더라고.
응, 응. 근데 내 생각에 어쩌면 그게 완벽하게 원하시는 걸 수도 있어.
아 <laughs> 사실 또 형이랑 얘기를 하면 우리 또 좀 엮여 있는 지인이 많잖아.
<laughs> 어쩌면. 있지, 있지.
아니 또 안 모셔볼 수 없지 않겠습니까?
전화 받을까?
<laughs> 아, 최근에 근처에 잠깐 내 일이 있어서 왔다가 형이랑 그분하고 방송을 하는 걸 봐가지고 놀러 갔었잖아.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보세요? 형님, 잠깐 통화 가능하세요? 저 조매력인데요.
매력이 목소리가 아닌데?
<laughs> 형님, 저희 잠깐 뭐 촬영하면서 전화 드렸는데 잠깐 통화 괜찮으세요?
아, 그럼.
네네.
여보세요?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조매력 전화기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아, 예.
<laughs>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밴드 소란의 보컬 고영배고요.
네네네.
이게 무슨 방송입니까, 지금?
저희 제가 가끔 인터뷰만 올리는 그 수요 다가와라는 채널 있어요.
네. 아, 알지.
예, 아, 그 굉장히 핫한 채널 있잖아요.
알죠, 알죠. 저 그거 되게 많이 봤어요.
아, 진짜요?
거기 김계란 씨 나오시고, 티키티키 그 우리 배우님도, 세진 배우님 나오시고, 배우님인데 그 써니 나오셨던 배우님 노래 엄청 잘하시는 분, 박진주 배우님 나오시고.
맞아요, 맞아요. 어? 박진주 배우님. 꽤 보시네요?
아이, 그럼.
야, 이거 조그마한 감동이 있는걸요?
드웨인 존슨 나오시고.
그럼요. 아유, 다 아시네? 아, 그럼 그것도 보셨어요? 고란의 소영배님 나오신 편도 보셨어요?
걔가 안 나오더만.
그거 아직 못 보셨, 곧 나오거든요.
맞아요.
그거 곧 나와갖고 이제 촬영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분이랑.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직 매력이 게스트로 나와 있거든요.
<laughs> 형님 안녕하세요.
매력이 옆에 같이 게스트로 있는데.
그러니까 아, 매력 안녕.
예, 형님. 아니, 저희 저 갑자기 불려왔는데 형이 없으니까 약간 허전하더라고요.
네. 사실은 조매력은 사실상 이승국을 보이콧하잖아.
<laughs>
이게 TV 브라운관에서 만나야 되는 사실을 나는
그죠, 브라운.
맞아요, 맞아요.
입구로 뻗어냈는데.
아, 그래서 우리 지금 상암에서 촬영하고 있다가, 예, 얼마 전에 형님 막 그 방송 가서 우리 막 얘기하고 있던 이런 생각나갖고, 저희 상암이랑 혹시 형님 주변에 계신가 해갖고, 예, 네.
아, 네. 아, 저는 지금 근데 집에서 강남 쪽으로 가고 있어요. 오늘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하.
아깝다. 나 지금 막 가고 있는 길인데.
아, 아쉽네.
만나자마자 전화 한번 할걸.
그러게.
아, 까비.
갑작스럽게 전화했는데 전화해줘서 너무 감사해요.
아유, 그런 식으로 전화하는데 어떻게 거절해요.
<laughs> 그래서 사전 연락 없이 전화드렸어요.
<laughs>
<laughs>
<laughs> 아이, 농담이고 너무 재밌겠다. 야, 이번 편이 또 대박이겠네. 아, 조매력은 못 참지.
왜 이러지, 형? <laughs>
<laughs> 그러면은 매력이 저런 거 하면 되겠다.
뭘요?
신곡 최초 공개 이런 거 하면 되겠네, 라이브.
<laughs> 여기 산인데요, 형님? I'm super sick on fire, baby. 네.
네, 철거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해.
네. 아, 저건 언제요? 9월 중에 이사하잖아요.
아, 맞아, 맞아. 이사하죠.
이사 완료는 목표는 언제요?
제가 아직 지금 플랜을 짜고 있는데 중순쯤부터 시작하는 것만 어림잡아 놨고, 일단은 철거하실 분은 확정이 돼가지고.
아, 다 확정됐어요?
네, 네.
네네네네.
철거 조력사무소나 합주 컨텐츠들이 좀 이제 빛을 발하고 나서, 아, 이거를 조금 더 좀 사업화시키고 이러려면은 장소가 필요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기를 좀 무리하게 잡긴 했어요. 왜냐면 좀 너무 좋은 매물이 나왔거든요. 내가 1년 동안 돌아다녔어. 근데 하필 입주 시기가 지금 <laughs> 이 집 준비하는 시간이랑 겹쳐갖고 뭐 시간적으로든 금전적으로든 살짝 모자라졌어요. 약간 반셀프 공사를 <laughs> 예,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구나.
예, 그래가지고 최대한 또 지인분들 아름아름 소개받아가지고 진짜 필요한 부분들은 불러서 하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어서 지금 그렇게 지금 판을 짜고 있고요. 일단 철거하는 거를 이제 우리 유튜버들 <laughs> 데려와서 콘텐츠로 써야겠다.
자력사무소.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거기에 이제 우리 또 승국님이 첫 번째로 당첨이 되셨어요.
철거 인력으로 뽑혀서 <laughs> 장판 뜯으러 갑니다. 네.
심지어 영배님도 당첨이 되셨어요.
아, 진짜 형도 <laughs> 재밌겠다.
<laughs> 그래서 그날 같이 오셔서 마룻바닥 뜯고 가벽 부수고.
아, 나야 나지만 영배야 거기 가서 이거 하는 그거는 꼭 시켜주세요.
어떤가요?
오한마로 벽 내려 부수는 거 이런 거 너무 해보고 싶.
벽불을. 아니, 다른 분들은 다 아니 저는 지원도 안 했는데 왜 당첨됐죠?
그아 이거.
<laughs> 이러시는데 이 형만 너무 좋아했어요.
난 왜냐면 영화를 너무 좋아하죠. 영화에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거는 실생활에 경험하기가 어렵잖아요. 어떤 느낌일지 궁금한 거야 나는 그게. 음원을 계속 내고 있어. 그때 내고 안 낼 것 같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또 마음이 바뀌어서 내고 있잖아.
아, 그렇죠.
사업이 잘 됐으면 좋겠어? 네 음악 커리어가 잘 됐으면 좋겠어?
전 돈을 잘 벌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뭘 하든 간에
그런 거 원래부터 좀 좋아했었던 거야? 막 이렇게 좀 구상하고 막.
그냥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 나도 내 채널에서 물론 조매력 석자 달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지만 결국 나의 내 채널이 나는 정말 종착점이 소개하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고 그 플랫폼화 됐으면 좋겠어. 등용문은 <laughs> 너무 좀 그렇고 해외 채널들로 따지면 뭐 Scary Pocket이나 NPR Tiny Desk 같은 그런 채널이 되고 싶어.
그러면 음원 활동을 하고 그런 건 그런 소개 채널, curating 채널로 더 잘 되기 위해서 너 것도 같이 키우는 거야? 아니면 이건 별개로 너의 에고가 들어가서 음원 활동을 같이 하는 거야?
내가 데리고 있는 이 팀에서 이 정도의 결과물을 낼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겠더라고.
아, 너 개인 아티스트로서가 아니라 이 팀이 이런 퀄리티를 낼 수 있다라는 걸. 그럼 이것도 좀 더 그런 크루 같은 느낌이네. 나는 그 생각을 했었거든. 플랫폼 같은 느낌으로 계속 새로운 누군가 재능을 소개하고 이런 사람의 활동하는 게 더 재밌다. 말하고 나도 오래 지켜보니까 아, 매력은 진짜 저걸 좋아하는구나.
너무 맞아.
저게 꿈이구나 오히려. 그래서 오케이, 매력은 딱 저렇게 간다. 하는 때 또 스멀스멀 음원 만들고 막 이러길래 <laughs> 아까 형 말한 대로 아니다. 제 안에는 분명히 자기도 뭔가 빛나고 싶은 게 아직 있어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
막 그런 거에 대한 욕심은 없는 것 같아.
내가 빛나는 별이 되겠어 이렇게까지는.
최근에 약간 나의 지금 이 곡을 작곡해 주신 멘토격 되는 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신 거야, 나한테. 내가 지금 작은 레이블 같은 걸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레이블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인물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 레퍼런스가 나와야 더 잘하는 사람들이 그걸 보고 더 이제 지원을 하고 더 온다. 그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그렇네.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 레이블 안에서 지금 가장 인지도가 그나마 많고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게 채널이 어떤 채널인가 하는 걸 보다가 그게 나네? <laughs> 이렇게 된 거야.
객관적으로 봤더니 나네.
그냥, 객관적으로, 아, 이거 정말, 이거는 진짜 그냥 객관적으로 봐서 오해하실까봐.
<laughs>
그래서 좀 더 내 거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될 때구나. 왜냐면 전에는 나는 그냥 어중간하게 자꾸 도와주려고 했던 거였더라고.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게 큰 도움이 안 되는.
내가 뭐 진짜로 이런 곡을 제작을 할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영상을 엄청 fancy하게 잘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남을 내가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는 한계가 있는 거야. 아이코닉한 거를 좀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제 거를 해야 되겠다라고 좀, 예, 돌아선 거죠. 예.
그러네. 최근에 그 방향성이 좀 이렇게 확실해진 게 있었구나, 그쪽으로.
예, 예.
나는 우리 레이블의 박재범인 거네. <laughs> 조매력은 박재범이자 싸이자 JYP가 된 거네. <laughs> 그거는 그거 아니야?
아니지. 그럼 <laughs> 아, 맞는 것 같은데 물론 그렇게 표현하니까 정말 보잘것없어진다 내가. <laughs> 내가 정말 보잘것없어지잖아. 아무튼 그게 꿈인 거지.
아, 그치. 그러니까 그런 거를 지향하며 가는 거지.
그게 꿈인 거지.
아, 정리가 된다. 나도 그래서 안 그래도 조만간 밥 먹으면 그런 거 물어보려고 그랬거든. 음원 낸다 그랬을 때, 아, 그럼 방향이 좀 이쪽으로 다시 가는 건가 했는데 여전히 그 방향으로 가면서 그걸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한 거네.
아, 한 곡, 한 소절? 나 이렇게 무반주로 부르는 거 너무, 나 처음인데 이거?
이 발가벗겨진 느낌인 거네.
이거 저 발가벗겨 이거 영상으로도 너무 웃기게 남을 것 같은데? I don't give a fuck about you say, yeah. I'm a dancer on this stage, yeah. I'm insane and I'm so brave. My life is one take, I never regret. I mean, I mean, I mean, other words. I'm super sick on fire, babe. 뭐 요 정도? 아,
<laughs> 이러니까 내가 맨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까지.
아, 이게 또 하다 보니까 또 풀려, 굉장히.
아, 그치, 그치. 은근히 또 그 슬로우 스타터 기질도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하지만 난 이제 슬슬 배가 고파요.
아, 그러니까요. 아, 너무 배고프다.
뭐라도 먹으러 갑시다. 이제 슬슬 하산하고.
맞아요. 뜨끈한 국밥 한 잔. 아, 국밥 한 그릇.
그러니까 급밥 한 잔, 급밥.
한 잔이 아니야.
<laughs> 아, 매봉산에서 조매력 씨를 우연히 만나서 이런 얘기까지 하게 되네. 참 신기해.
잘해, 잘해.
<laughs> 갑시다. 어디 내려가는 것도 안 정했잖아 사실. <laughs> 뭐 먹고 싶어? 한식, 일식, 양식, 중식. 뭐 먹고 싶어?
국밥, 국밥.
국밥? 무조건 국밥이야?
아, 너무 좀 든든한 게 필요해.
어? 하지만 그거 해야 돼.
뭐요?
하나, 둘, 셋!
뭐 카메라를 어딜 봐야 돼? <laughs> 잠깐. <laughs> 야, 힘들다 이거. 나 갈래. <laughs> <laughs> 네, 다른 거 해야 되나?
아니, 아무거나 괜찮아.